딜레마 극장. 당신의 선택은? 달콤한 위험. 미나는 유명 식품회사의 품질관리팀에서 일하는 중견 사원이다. 그녀는 최근 회사의 주력 상품인 유아용 과자에서 미량의 유해물질이 검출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. 이 유해물질의 양은 현재 식품안전기준에 근접하지만 아직 허용 범위 내에 있었다. 하지만 미나는 장기적으로 어린 아이들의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우려했다. 미나가 이 문제를 경영진에게 보고했을 때 그들은 제품 리콜이 회사에 막대한 손실을 초래할 것이라며 이 사실을 무시하라고 지시했다. 대신 조용히 생산 공정을 개선하여 향후 제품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했다. 미나는 큰 고민에 빠졌다. 회사의 지시를 따르면 당장의 위기는 모면할 수 있고 자신의 직위도 안전할 것이다. 하지만 이미 유통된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들, 특히 어린아이들의 건강이 걱정되었다. 반면 이 사실을 식품안전당국에 신고하면 양심의 가책은 덜 수 있겠지만 회사에 큰 타격을 주게 되고 자신의 직장도 잃을 수 있었다. 또한 업계에서 내부고발자라는 낙인이 찍혀 향후 경력에도 심각한 문제가 생길 것이 분명했다. 이 사실을 당국에 신고할 것인가? 아니면 회사의 지시대로 침묵을 지킬 것인가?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? 당신의 선택은?